안녕하세요. 펜션 어때 개그맨 김일입니다. 자, 오늘은요 가평 북면에 있는 휴성 펜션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요 계곡물 소리를 들으면서 맛있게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야외 바베큐 그릴장입니다. 야, 비가 와도 끄떡 없겠네요. 휴성 펜션에 있는 야외 수영장입니다. 야, 산속에 있다 보니까 공기도 너무나 좋고요. 수영장 보세요. 굉장히 넓고 물도 깨끗합니다. 휴성 펜션에 오시면 이렇게 그네도 탈 수 있고요. 그늘 밑에서 잠도 잘 수 있습니다. 다양한 썬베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누워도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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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누워도 됩니다. 자, 휴성 펜션 내부 궁금하시죠? 자, 복층인데요. 한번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와, 이 세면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샤워장도 넓습니다. 게다가 화장실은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냉장고부터 해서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다 있고요. 그릇들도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에 올라오면 패밀리 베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4명 정도가 누워서 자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보시죠. 보셨나요? 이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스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4명이 써도 충분한 아주 큰 제트 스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풍기 시설까지 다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야, 이렇게 고기를 실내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런 테이블하고 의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영장 앞에 계곡으로 가는 이런 계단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따라오시죠. 이곳이 바로 휴성 펜션의 자랑, 계곡입니다. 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야, 굉장히 시원하고 좋은데요. 별도 쉬고 싶은 휴성 펜션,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수영장도 있고 계곡도 있고 가을이까지 있는 휴성 펜션으로 여러분들 꼭 놀러 오세요.